여러분 안녕하세요. 컴퓨터 과학이 여는 세계 수업을 담당할 김효정 교수입니다. 컴퓨터 과학이 여는 세계는 컴퓨터 과학 초급 입문자를 위해서 원천 지식에 대한 동기와 근본, 그리고 필수 지식을 강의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여러분들은 사 차 산업혁명 시대 기술융합이 이끄는 미래 응용을 위한 아이디어를 이해하고 예측하실 수 있도록 하고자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한번 수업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컴퓨터라고 하는 부분은 어, 인간이 사용하는 도구죠. 어, 이제까지 인류가 사용했던 도구들 굉장히 많습니다. 아, 지금도 사용하고 있고요. 뭐 칼이나 활, 바퀴, 뭐 고무밴드, 자동차, 냉장고, 그 외에도 여러 가지 도구들이 많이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이러한 도구와 컴퓨터라고 하는 도구는 어, 무엇이 차이가 있을까요? 즉, 컴퓨터라는 도구의 놀라운 특이점, 다른 도구와의 차이점이 뭘까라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바로 만능이라고 하는 부분이죠. 자, 컴퓨터는 여러분들이 문서 편집에도 사용하실 수 있고요. 인터넷을 하는 데도 사용할 수 있고, 게임, 쇼핑, 뭐 전화 걸 때도 사용하고요. 자동차를 운전하거나 아니면 로켓을 발사하거나 아니면 로봇 운전을 하거나 뭐 자율주행이라는 거 많이 들어보셨죠? 이렇게 컴퓨터로 할 수 있는 것은 굉장히 다양합니다. 즉, 보편만능의 도구, 즉 유니버설 머신이라고 하는 것이 다른 도구들과 차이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보편만능의 도구인 컴퓨터는 누가 지금과 같은 형태의 구조, 즉 디자인을 만들었을까요? 네, 그래서 이제까지 여러분들이 인간의 어떤 논리 추론 과정을 정의하고자 하는 어떤 역사, 그리고 그거를 구현하고자 하는 어떤 노력과 함께 물리적인 어떤 하드웨어 소자의 발전까지 이제 보셨는데요. 아, 지금 가고자 하는 방향, 에이아이 반도체로 지금 진행이 되고 있죠. 인간처럼 고성능의 어떤 추론을 하지만 저전력으로 실제로 그만한 성능을 낼 수 있는 그런 부분을 만들고자 하는 노력, 이 부분이 앞으로의 어떤 에이아이 컴퓨팅, 그리고 칩의 발전, 그리고 인간 논리 추론의 어떤 발전과 연결돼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빅테크는 초거대 에이아이를 개발을 하고요. 그 다음에 스타트업들, 뭐 개인도 될 수가 있겠죠. 서비스를 이제 상용화하는 그런 식의 어떤 모델이 이제 자리 잡기 시작했는데요. 빅테크는 본인이 가지고 있는 어떤 클라우드, 어, 인프라를 이용해서 실제 수많은 데이터와 매개 변수를 기반으로 하는 초거대 에이아이를 개발하는 곳에 집중을 하는 거죠. 그래서 오픈에이아이가 뭐 지피티 삼 점 오 어, 모델을 만들어내고, 구글이 버트 모델을 만들어내고, 뭐 네이버가 하이퍼클로바라는 걸 만들어내고요. 카카오가 뭐 케이오지피티를 만들어내는 것, 이런 것에 집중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스타트업들은 여기서 만들어낸 파운데이션 모델을 이용해서 새로운 서비스를 상용하는 부분에 집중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러분 잘 보셨나요? 그럼 수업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